네, 여러분, 이벤트 캘린더에 보면 황량한 축제가 지금 열 시간 오십구 분 남았습니다. 현재 시간이 열 시니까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축제가 끝나거든요. 저번에 이 이벤트 시작을 할 때 보니까 이 업데이트까지 이십이 시간 쿨로 도는데, 제가 솔직한 말로 지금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십이 시간 쿨을 좀 맞추려고 최대한 노력해서 이벤트를 진행을 했고요. 뭐 하루 정도? 한 이틀 좀 늦은 감이 없잖아 있긴 있어요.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최대 레벨 삼십까지 가려면 이십일이야. 구 레벨이나 남았어. 너무 택도 없이 모자라요. 지금 보면은 이천 포인트 모자라고 구 레벨 더 올려야 되니까 오구 사십오, 사만 오천을 더 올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서류 가방이 마흔다섯 개가 필요한데 그러면 얼마야? 십만 원을 현질을 해야 된다는 얘긴데 이거 말이 안 되거든요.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일단 레벨업 한 거는 좀 받아주고요. 어? 레벨이 좀 올랐나? 네, 이십일까지 올랐죠. 변속기도 심지어 못 받았어. 나 그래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무튼 이래가지고 지금껏 캐피어에서 이렇게까지 좀 너무 심하게 현질을 유도하는 이벤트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너무 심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하는 와중에 공식 카페에 글이 떴어요. 안녕하세요 생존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축제 이벤트에 대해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필요한 수준에 도달하는 것을 걱정하는 유저들의 문의가 보여 한 번 더 상황을 명확히 하고 싶습니다. 올해 축제는 이전 버전과 상당히 다릅니다. 몇 단계로 진행되며 이벤트 시작 사이에 전체 진행 상황이 저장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당장 최대의 결과를 얻지 못하더라도 아무것도 잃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적립된 포인트는 모두 당신에게 남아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거는 지금 라데온 공식 카페, 국내 공식 카페에 올라온 회원님이 올려주신 캐피어의 오피셜 글 번역본이고요. 이 내용으로 미뤄봤을 때 지금 이벤트가 열 시간 오십육 분이 지나면 끝은 나지만 그 이후에 황량한 축제 뭐 버전 투라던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어서 계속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코스식으로 진행이 좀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존버를 타볼게요. 나도 이거 갖고 싶어. 고물 처리장인가 뭔가 고물 보관소인가 이거 갖고 싶은데 좀 참아보자고. 좀 참아보고 뭔가 스트레스는 좀 해소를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까지 모은 쿠폰 있거든요. 열한 장을 모았네요. 제가 지금 보니까 열한 장을 좀 상점을 까보면서 예, 상자깡이나 좀 해볼 요량으로 영상을 틀었습니다. 바로 가시죠. 지금 보면 나이젤한테 쿠폰 열한 장을 교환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건가? 하나씩 줄 수 있나요? 어, 야, 잠깐만. 계속 줄 수 있는 건가? 한 번 주면 다섯 개 품목. 야, 왜 이렇게 구데기 같냐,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아니, 상점 업그레이드 많이 했는데 왜 이러지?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을 건데. 어쩌다 보니까 한 장 써가지고 열 장 남았고요. 레벨이 막 많이 올랐지 않았을 때도 상점 교환하니까 좀 좋은 거 많이 줬거든요, 그때. 내 기억으로 막 수류탄도 주고 마체테도 그때 얻었는데, 어이, 첫 보상이 구데기야. 일단 열 장을 좀 풀로 교환을 해볼 거예요. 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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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기. 다 줬어. 열한 장 다 줬어. 확인 한번 해봅시다. 과연. 와, 뭐야. 가만 있어봐. 야, 근데 잠깐만, 보상 미쳤는데 이거? <gasps> 환장하네 이거. 밀코르 부스스 두 정에다가 우지 하나, 엠십육 하나, 글록 두 정이고요. 그 외에도 지금 보면은, 아, 참나무, 아, 물풀의 나무 판자잖아 이거. 야, 이걸 준다고? 와, 나 지금까지 라데온 하면서 물풀의 나무 판자가 보상으로 나온 경험은 처음인 것 같은데? 와, 미쳤네 진짜. 벽돌도 주네요. 이야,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하다. 엄청나다 이거. 이거 보상 나온 거 다 실어갈 생각으로 지금 오토바이 끌고 왔는데 오토바이에 다 안 실리는데 너무 많아서. 일단 이 다음 황량한 축제에 이어서 어떤 또 이벤트가 등장을 해서 이게 연결이 될지 좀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바로 이어서 바로 나올라나 내일부터? 그럼 영상을 또 찍어야 되는데.